GTR 보면은 그 원래 그 뭐야 헤드라이트, 아, 그 브레이크 등 있잖아요.
예, 예.
브레이크 등이 원래 그래픽에서 저렇게 반응을 안 하거든, 실질적으로는.
가령이 방송 다시 켰어요. 아, 자꾸 꺼지노 방송이.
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반응하는 거 보니까 이거 저거 쓴 거네.
거의 꺼지는 건 인터넷 문제예요.
<laughs>
이야, ray tracing 쓰니까 이렇게 바뀌는구나.
진짜. 방송,
근데 뭐 이렇게 딱히 굳이 막 이래야 되나? 막 정도로 막 좋아 보이진 않는데?
응?
그래도 이제
방송은, 방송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.
아, 나와요.
예.
그 시마노님 저거 쓰죠? 엔비디아 그거.
어떤 거요?
엔비디아 익스피리언스.
네.
그거 이상하게 요즘 버그 많더라고요. 방송 끊기고 방송 중지되고 연동해도 중지되고.
가령이 지금 차 멈춰있지요?
근데 이거 delay 때문에 제게 늦어요.
나오긴 나와요.
예.
아니 근데 또 쓴 거 같으면서도 또 안 쓴 거 같기도 하고 이래?
아니요, 이거 썼을 거예요, 이거 아마.
쓴 거 맞아 이거?
어제, 어제 영상이니까 아마 쓰고 올리지 않았을까.
아니 근데 빛에 반응하는 게 그 차량 내부 본넷 쪽이 있잖아요.
네.
아니 그림자는 그렇다 치는데 다른 쪽이 너무 반응을 안 하는데? 다른 쪽이 너무 반응을 안 해서.
FHD라서.
그래서 차량 그 겉에나 이런 거는 되게 반응하는 것처럼 보이는데, 차량은 확실히 걸린 것 같은데 확실히. 근데 이상하게 저게 걸린 느낌이 없네. 그 차량 내부가. 희한하네.
아니, 근데 ray tracing은 이거 뭐, 따로 표시기가 없어요? RTX on이나 뭐 이런 거?
그런 건 없을걸요?
후졌구만.
자기가 뭐 벌었다는 걸 뭐 보여줘야 나오는. 아니 이거 시마노님 방 만들 줄 알아요? 아세토?
아니요.
아 그래요? 아 이거 아직도 이거 방은 못 만드는구나. 아쉽네.
Ray tracing이 아닌 것 같은데.
그죠?
예. 아니에요, 아니.
아닌 것 같아. 이게 차량, 근데 이게 희한한 게 그 차량 겉에는 앞에 보이는 차들은 걸린 것처럼 보이는데 뒤에 차량, 그러니까 차량 안쪽, 그러니까 운전자 시점에서 보이는 거는 안 걸린 것 같아가지고.
아니, 근데 계속 보다 보면 제 바로 앞에 차가 람보르기니 나오거든요.
네, 저도 지금 람보르기니.
그 차 엔진룸 보면 거기가 유리일 텐데 아예 그 유리에 대한 그 느낌이 아예 안 나오는데.
아니, 반사는 보이는데,
반사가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. 지나가네. 어? 다른 차가 나오네.
아닌 것 같기도 하고, 긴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확실히 저기 뭐야, 내부는 좀 아닌 것 같아. 야, 근데 초반에 그 GTR 봤을 때는 되게 그럴싸하게 그 그림자나 이런 게 딱 보이더니, 이상하게 차량별로 좀 틀리나?
여기 이거 이 영상 보면 바닥에 뭐야 물고 있는 데는 그거 아닌가요?
왜요? 아, 뭐야.
아닌가? 아,
와, 비바, 와, 작살이다. 이야.
썬더스톰인데?
네.
와, 이러고서 무슨 운전을 해. 아우, 이럴 땐 집에서 치킨이나 시켜 먹고 자야지.
아, 씨, 나 깜짝이야.
아, 진짜 앞이 하나도 안 보인다.
아, 앞에 하나도 안 보이네. 아니, 근데 이거, 그 바닥에 이렇게 그 비치는 거 있잖아요, 이거.
아, 근데 실제로 저렇던데?
아,
예.
이거 라이트 비치는 거는 푸카도 됐었어, 원래.
그래?
예, 푸카도 되는 저거고.
와, 아, 근데 이거 실제 같다.
이게 그 레이 트레이싱 보려면은 저는 이제 차량 내부 보거든요. 이게 내부 보면은 지금 블루 라이트로 지금 깔려 있잖아요.
네.
예, 차량 내부가 블루 뭐야, 라이트로 깔려 있는데 이게 아마 반응을 해야 될 거예요, 이게.
내일, 아, 씨.
차량 지금 손에만 지금 반응하는데 손 반응, 이거 레이 트레이싱 같은데?
그래요. 아, 내일 많이 오나?
딴 데도 반응해야 될 거예요. 근데 그 뭐야, 그 10 몇부터 레이 트레이싱 지원한다고 하지 않았어요?
소프트웨어로.
내일 비 붙으면은 상황
소프트웨어로 그 지원한다 그랬잖아요.
예.
하자고.
그 지금 지원되는 거예요?
지금은 모르겠네요. 내가 또 그 얘기는 들었거든요.
아직 아직 얘기는 안 나왔어요.
한다고.
아.
그 이후로.
아, 그래요?
개발 중이겠죠. 예.
야, 근데 이게,
근데 이거 비 왔을 때는 이거 레이 트레이싱 걸린 것 같은데요. 진짜로.
아, 그래요? 나 왜 아니, 아, 나 아닌 것 같긴, 아, 바닥 가지고 보면 안 된다니까?
바닥 보니까.
바닥은 아니야.
아니요, 아니죠. 어차피 바닥에도 반사되는 거 보여주는 거잖아요.
아니, 바닥도 반사가 되는 게 보여주는 게 맞는데,